아직까지는 아무 계획이 없습니다. 영어로 어떻게 쓰냐면 I don't have any plan yet. Yet은 전에 한번 설명했죠. 자, 다시 의문문에 쓸 때는 벌써 썼어. 다시 필기해. 부정문에 쓸 때는 아직. 원래 공부는 복습이야, 복습. 자, 의문문에 쓸 때는 벌써, 부정문 쓸 때는 아직. 여기 don't라는 부정문이 나왔으니까 아직이죠. I don't have any plan. 어떠한 계획도 가지고 있지 않아요. 아직. 됐죠? 누구를 만납니다. I am meeting someone. 자, 이것도 누구를 만나고 있습니다가 아니라 누구를 만날 예정이다. 거기다 써놔요. 누구를 만납니다. 밑에다가 누구를 만날 예정입니다. 이렇게 써놔요. 그게 더 정확한 표현이에요. 물론 물론 말해 그냥 어, 어디가 학교가 이런 이야기잖아. 근데 학교에 간다는 것은 뭐냐면 학교에 갈 예정이라는 뜻이잖아. 맞지? 그러니까 누구를 만난다, 만납니다. 누구를 만날 예정이다. 아까 제가 설명했죠. 비동사 다음에 왕래 발착 동사의 진행형이 나오면 뭘 나타낸다? 미래를 나타낸다고 그랬지? 미래, 미래. 어, 그 다음에 당신이 가는 곳이면 어디든지 가겠습니다. I will go with you wherever you go. 자, 여기 wherever you go 밑줄 쫙 쳐봐. 아주 중요한 거 나왔어. Wherever you go. 자, 여기서 이제 wherever를 좀 설명을 해야 돼. 자, 이게 이제 어려운 것이 하나씩 나와요. Wherever는 뭐냐면 이걸 이제 우리가 이제 문법적으로 뭐라고 써봐요. 복합 관계 부사라. 강세는 wherever. 복합 관계부사. 여기 보세요. 필기해. Wherever. 그래서 이게 뭐냐면 뭐뭐 하는 곳은 어디든지. 자, wherever 복합 관계부사. 뭐뭐 하는 곳은 어디든지. 자, 써보세요. 그러니까 wherever you go는 뭐겠어? 네가 가는 곳은 어디든지가 되겠네. Wherever you go. 네가 가는 곳은 어디든지. 이해 갑니까? 여기까지? 네가 가는 곳은 어디든지. Wherever you go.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자, 우리 봐봐. 그러면 wherever가 뭐뭐 하는 곳은 어디든지야. 그럼 whatever가 있어. Whatever. Whatever는 뭐냐면 뭐뭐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자, 이것도 써봐. Whatever는 뭐뭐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야. 뭐뭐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Wherever는 뭐뭐 하는 곳은 어디든지. 그래서 자, 필기해 보세요. 뭐뭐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그래서 이제 팝송의 제목 중에 이런 게 하나가 있는데 그걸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봐봐. 우리가 이제 팝송 중에 이런 팝송, 좀 옛날 팝송이지만 자, 써봐요. Wherever you go, whatever you do, I'll be right here. Here waiting for you.
자, 이런 그 팝송 제목이 있어. 아, 노래가 있어요. 자, 써봐. Wherever you go, whatever you do, I'll be right here waiting for you. 그럼 이걸 이제 해석을 한번 해봅시다. 어떻게 해석을 할지. 자, 그럼 이거 보겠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가 무엇을 하든지, 나는 right here, 바로 여기에서, 바로 여기에서 너를 기다리겠다. 우리가 wait for가 무엇을 기다린다는 거 알죠? Wait 하면 반드시 for를 쓰는 거야. 이거 알지? 내가 바로 여기서 당신을 기다리겠다. 멋있는 말이지? 네가 어디 가든지, 네가 뭘 하든지 나는 바로 여기서 너를 기다리겠다는 거야. 이게 이제 한 남자가 여자를 사랑하는 어떤 순애보적인 사랑을 팝송으로 옮긴 리차드 막스의 노래야. Right Here Waiting이라는 노래인데 거기 나오는 말이에요. Wherever you go, whatever you do, I'll be right here waiting for you. 이렇게.